믿고 사는 브랜드 믹서기 Top 삼 추천. 이 제품은 테팔 블렌드포스 플러스 블렌더 비엘 사이칠이오 케이알입니다. 이 제품은 육백 와트의 소비 전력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이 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가지고 있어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스무디나 주스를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재질은 가벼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 사용 시 편리하며 세련된 블랙 색상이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. 본체와 누름봉으로 구성되어 있어 조작이 간편합니다. 특히 안전성을 고려한 이중 잠금 방식과 탄탄하게 고정되는 흡착 고무 덕분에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칼날 분리가 용이하여 세척이 간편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이 모든 기능을 갖춘 테팔 블렌드포스 플러스 블렌더는 가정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필립스 블렌더 삼천 시리즈 에이치알 이공사일 슬래시 제로일입니다. 이 블렌더는 사백오십 와트의 강력한 모터를 탑재하여 얼음과 단단한 재료까지도 손쉽게 갈아줍니다. 대용량 일 점 구 리터 플라스틱 용기는 가족 단위 사용에 적합하며 세련된 블랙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특히 흡착식 고무 바닥 덕분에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간편한 조작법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모든 부품은 식기세척기로 세척이 가능해 청소도 매우 편리합니다. 다만 모터 소음이 다소 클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듀플렉스 파블렌 초고속 믹서기 디피 오팔 팔천 불입니다. 이 믹서기는 팔백 와트의 강력한 모터를 장착하고 있어 최대 이만 육천 알피엠의 초고속 회전으로 다양한 재료를 부드럽게 갈아줍니다. 일 점 오 리터의 대용량 유리 용기는 위생적이며 변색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특히 육중 스테인리스 칼날은 단단한 견과류와 얼음도 쉽게 분쇄할 수 있어 주스나 스무디를 만들기에 최적입니다. 속도 조절 기능은 오 단계로 제공되어 재료에 따라 적절히 조절할 수 있으며 펄스 기능을 통해 간편하게 세척할 수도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미끄럼 방지 패드가 안정성을 더합니다. 종합적으로 듀플렉스 파블렌 초고속 믹서기는 성능과 실용성을 겸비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